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들과 식품위생을 같이 공부할 김지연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그 식품위생 책들은 다 받으셨죠? 그래서 여러분 식품위생도 이제 뭐 단체급식하고 똑같은 수업 방식으로 진행이 돼요. 그래서 뭐 같은 사람이 뭐 이제 수업을 하다 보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. 어, 그 단체급식하고 비슷해요. 단체급식과 식품위생은 비중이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만약에 이제 조금 더 높은 비, 저기 비중이 조금 더 많이 나오는 게 어, 그 식품위생일 때가 더 좀 더 많아요. 비슷하거나 식품위생이 좀 더 비율이 높게 시험 문제가 출제가 아, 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요. 자, 그럼 식품위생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평가 영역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식품위생을 보면은 책마다 내용이 되게 다양해요. 그래서 어떤 책은 어떤 부분이 어떤 파트가 되게 잘 나와 있고, 또 어떤 책은 또 어떤 파트가 잘 나와 있고, 이렇게 그 다음에 어, 심지어 어떤 부분은 빠져있는 부분도 많고 책마다 정말 다양하거든요. 식품위생은. 그래서 식품위생은 웬만한 이렇게 중요한 내용은 저희 문제, 저기 이 책에, 이론책에 거의 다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뭐 이 정말 식품위생 그 교과서는요, 아, 뭐를 지정해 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어, 책마다 다 이렇게 중요하게 다뤄져 있는 내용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우리 교과서 지금 이제 이론서 정도만 공부해도 충분하십니다. 왜냐면 웬만한 내용들은 다 들어가 있거든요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식품위생 평가 영역들을 확인을 하면서 이제 우리 앞으로 공부할 것들을 한번 확인을 해 보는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식품위생의 평가 영역도 예전에 그 공청회 자료에서 나왔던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평가 영역을 보면은 딱 네 개밖에 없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. 마찬가지로 딱 네 가지 영역밖에 안 되지만 항상 거기 숨어있는 내용들이 되게 많죠. 자, 그래서 제일 먼저 평가 영역을 보면 식품과 미생물 파트인데요. 거기 한번 보시면 식품과 미생물에서 미생물의 종류와 특성. 그래서 미생물 하면 여러분들이 뭐 대표적으로 세균, 곰팡이, 효모, 바이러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그런 각각의 미생물들의 종류와 특성이라든지, 네, 이 또 이 미생물의 종류와 특성 파트는 단독 문제로 나올 수도 있지만 뒤에 있는 식중독이나 감염병하고 연계되어서 나올 수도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식품의 오염 지표 교수. 우리가 미생물 중에서요, 식품이 위생적으로 안전한지 아닌지를 판가름할 때 대표로 사용하는 균이 있습니다. 그 오염 지표균에 대해서 파악을 해 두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식품의 부패와 초기 부패를 판정하는 방법. 그래서 부패 시 생성되는 물질과 그 다음에 초기 부패를 어떻게 판정할 수 있는지 그 방법들, 수치들을 기억해 두셔야 돼요. 그럼 여기서 끝나느냐? 아니요. 자, 이런 부패를 방지하기 위한 보존법도 여기 포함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미생물을 사멸할 수 있는 살균 소독법도 여기에 다 같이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안 쓰여 있죠. 근데 거기서도 나와요. 그러니까 이게 원래 기본적으로 그 모든 책들에 보면